아, 가드야.
안돼, 가족이야.
아, 가드미야. 아, 누가 가드미 샀어.
지포 사왔어요.
당장 나. 캠핑방 발견.
이상정원 쪽으로 오면 돼요.
사령관 나왔어요.
케빈 나이스. 문 열어줘요. 저 나가 출근할게요.
더 하나
사, 사, 사고 있는 것 같은데요.
구룩이다, 구룩이다, 구룩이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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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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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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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
어딨어요? 어딨어요?
어딘데, 어딘데?
오!
오, 온다, 온다.
뭔데, 뭔데?
방송 열어요.
오! 오, 떨려.
가드님, 가드님, 뒤에, 뒤에, 뒤에. 가드님, 뒤에 방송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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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가드님, 뒤에 방송실.
구룩 쏴, 구룩 쏴, 구룩 쏴, 구룩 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구육 튄다, 공구육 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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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여기가 문 다 뚫어졌네요.
공구육 타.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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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아니, 가드님, 방송하시랄까?
공구육 쏴. 저 뺄게요.
네.
어.
어, 일단 게이트 엘비 오픈했고요. 일단 체크포인트에 구륙이 있다고 합니다. 일단 확인된 거는 구륙밖에 없어요. 아직.
<laughs> 와, 다 부시고 다니는데 공구육.
와, 친구 온나 보다. 다 부시고 다니.
그러게요.
와, 파괴왕, 파괴왕.
레이건 획득.
내가
공구육 빠른 퇴근 시켜줄까?
캐빈방에서 파란 카트 두 개가 나왔어. 개꿀이.
사플 해봅시다. 공구육 어디 있는지. 공구육이 왼쪽으로, 이쪽으로 갔다. 미안해 구육님! 미안해, 죽어!
S C P zero nine six contained successfully.
구육 잡았어요.
Containment Unit Kilo twelve.
공구육 어떡해. 아무것도 하지도 못하고 죽었어. 이래서 에스씨피들 단합이 돼야 돼. 많이 있어야 되고 살려면은. 혼자서는 진짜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어떤 데인데? 아, 닫혀있는 데 가봅시다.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라고?
뭐, 뭐, 뭐지?
서버실 쪽 아니에요?
저 쫄로 가볼까요?
왜, 왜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는데?
아, 카오스 올까봐 무섭다 갑자기. 어? 여기 이쪽이다. 아, 뭐야. 바로 핵방 옆이었잖아 이거. 뭐야. 어? 댕댕이다, 댕댕이다. 누가 헬킷이랑, 어? 불카도 있네?
이거 체포도 없는 거 같죠? 이거 재수가 먹은 거 같다. 이거 조심해요. 무, 무전기도 없는 거 같은데? 이거 도청하나 이거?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Oscar four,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와, 재수 엄청 많이 죽어있다.
이거 다 죽었어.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two S C P subjects.
뭐야, 에스씨피 세 마리였구나. 칠구가 도와줬나?
응?
칠구가 도와줬나? 댕댕, 댕댕이랑 칠구인가? 안 털려있다. 어? 뭐야?
어?
어잉?
뭐야?
S C P one seven
이거?
댕댕이 저여군에서 구일사에 갇혀있거든.
three successfully terminated by automatic security system.
아이고 댕댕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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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일사에 갇혀있었구나.
아, 구일사 안에 있다고요?
구일사?
거기가 네 계집이란다.
아, 칠구 없구나. 구일사 앞에 대기합시다 이러면.
저 총이 없어요.
이거 화장실 쪽 가시면 구일사.
어, 오케이, 화장실 도착했어요 저희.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필수인데.
화장실.
확인, 확인.
여기다.
네, 여기, 여기 직진하면 화장실이 나올 거예요.
댕댕이님 계십니까? 댕댕이님? 어?
있는데요. 저희 집에 무슨 일이죠?
<laughs> 곧 있으면 저희, 저희 부대원들이 여기 들이닥칠 거거든요. 어, 좀 편하게 뭐 맞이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 아 저기 저, 저 남의 집에 들어오실 땐 항상 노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저기요.
자, 녹화하고 들어갈게요. 똑똑.
알겠죠?
수류탄 준비, 수류탄, 수류탄.
열어! 문 열어! 잡아!
수류탄 준비.
뭐, 문 안 터져, 얘. 와우. <laughs> 뭐야, 이게.
완벽한 승리.
Danger.
안돼, 댕댕이 안돼.
댕댕이 어떡해.
Decontamination.
와, 가드.
아, 또 가드야.
맨날 카드야.
지원할게요. 파란 카드 뽑아줘요.
없는데요?
어, 앞에 뭐야? 쿠루, 쿠루, 쿠루.
아, 벌써 구, 구육, 구육이야? 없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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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뒤로, 뒤로. 못 들어간다.
어, 문 부신다, 문 부신다. 문 부신다. 오, 오, 문 부신다. 오, 문 부셔. 오, 이거.
외길이야, 외길이야, 외길이야.
뺀다, 뺀다, 뺀다.
여기다, 여기다.
문 부셨어요?
이거 외길이에요, 외길.
가드님, 가드님 희생이 있었어. 문 세 개 다 뚫렸다.
안 돼.
<laughs> 다 뚫렸어, 문 다 뚫렸어.
어, 님들 개꿀. 문 다 뚫림.
와, 다 뚫었네, 이거. 개, 개꿀이네, 이러면.
칠구 모르겠다.
죽어도 되는데.
칠, 칠구 없는 건가? 저거 문, 문 뚫고 들어와.
와,
저거 문 뚫어. 조심해야 돼. 저거 문 덮으면 안 돼, 쟤.
아! 어, 죽어도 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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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쟤, 쟤, 문 다 부시고 와.
오, 뭐야, 이거 구육이 이거 다 부셨어요?
쟤 문 다 부시고 와. 네, 구르기 문 다 부셨어요.
어, 뭐야, 이거 다 부시고 오는 거야? 죽었겠는데?
Railgun 먹었어요, 저. Railgun 먹었어.
빨리, 빠진다, 빠진다. 구륙 빠진다.
Railgun 먹었어요. 싸워야 돼요.
지금 켜요, 켜요, 켜요. 지금 켜요. 지금 켜요, 지금 켜요. 이건 켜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눌렀어. 바로 눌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그 체포 쪽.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어, 댕댕이 있다!
오, 댕댕이.
싸요, 싸, 싸.
칠구 온다.
우리는 가대야. 이래야 돼.
칠구님 문 다 부셔졌어.
빨리 들어가.
어, 죽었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S C P zero one
어, 구육이
댕댕이 조심. 체포 댕댕이, 체포 댕댕이, 체포 댕댕이.
six contained successfully.
네 친구 죽었다니까?
Containment Unit Uniform thirteen.
Heal pack 주실 분, heal pack 좀.
아, 너무 좋아.
힐팩 하나 드릴게요. 저 두 개 있어요. 하, 하나 먹어요.
Thank you.
가자, 가자. 문, 문 없어. 문, 문, 문 다 부셨어.
어, 우리 친구, 우리 친구 죽어. 빨리 구하러 가야 돼.
문 다 부셔졌어.
내가 보기엔 이거 그냥 다 이길 것 같은데, 우리가? 얘 정전?
정전은 아닐걸요? 그냥 문 잠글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들어왔습니다.
안 돼, 내가 힐 키트 줬잖아.
있네요?
내 힐 키트! 내 힐 키트 값내놔! 내 힐 키트! 내 힐 키트! 내 힐 키트! 내가 힐 키트 줬잖아!
잘 가, 잘 가요.
힐 키트, 힐 키트 값은 해야지! 아, 안, 안 썼네. 힐 키트 안 썼네.
님 친구 죽었어. 뭘 그렇게 쳐다봐.
님 이제 문 닫을 거 없어요. 이따 엔티에프 오면 여기, 여기 다, 다, 다 뚫을 거야.
빡빡이.
진짜 칠구 입장에서 완전 좀 짜증 날 수밖에 없긴 하겠죠. 레일건에 문은 다 부시고 그냥 죽고.
카오스 코인 메타인가? 한번 정찰 갔다 와볼게요.
뭐 초보면 이해해줍시다. 어쩔 수 없지. 안돼!
잘 가요.
어, 야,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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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렸어, 문 열렸어. 안돼, 문 닫혔다. 안돼, 들어가면 안돼. 바로 근데 엔티에프 올 것 같네, 이거. 카오스였으면 아마 진작에 왔을 거예요.
그러게요.
카오스, 아, 엔티에프 오겠다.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Mike eight, has entered the facility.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아무리 이거 칠구가 고수라고 해도
Awaiting recontainment of four S C P subjects.
문이 다 부셔졌으면 할 게 없어요. 칠구 고수라도 문 다 부셔놓으면 할 게 없어.
댕댕이 주제에 뭘 하겠다고.
댕댕이 그냥 공격해요, 공격. 거기 있는 님, 질럿님 같이 가요, 같이.
네, 네. 문 좀 부숴줘요. 문 부숴줘요.
라이트 들어요, 사관.
아니 어차피 정전해봤자 일칠삼 없어서 그냥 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라이트
문 부숴줘요. 그래도 안전하게 하는 게 낫죠.
폭탄 아끼는 게 나아.
어, 댕댕이 온다.
잡아요 그냥.
네, 사거리 사거리 부시는 게 좋을 텐데.
다 들어가, 다 들어가.
재수 죽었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돌진 돌진.
들어가, 들어가. 재수 구해야 돼, 재수 구해야 돼. 과학자랑.
와, 땅콩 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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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서버실 땅콩, 서버실 땅콩, 서버실 땅콩, 서버실 땅콩 댕댕이.
보고 있어, 치고 빨리 뛰어.
문, 문 부셔, 문 부셔. 댕댕이 땅콩. 어. 문 부셔, 문 부셔, 문 부셔. 문 부셔야 돼. 문 부셔, 문 부셔.
죽여야 돼, 죽여야 돼. 피 없어요, 피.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오히려 죽여야 돼요. 쏴, 쏴, 쏴. 다들 쏴, 다들 쏴.
아니 이거 수류탄 아끼다가 다 죽겠는데 이거?
명예롭게 싸우다 죽어요.
아끼다 죽잖아 이거. 수류탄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까야 돼. 수류탄 까야 돼. 여기, 저기요, 일공빵, 일공빵. 땅콩. 일공빵부터 놓읍시다. 일공빵부터.
땅콩.
일공빵부터, 일공빵부터. 나이스. 앞에 땅콩도 있어요.
땅콩 있어요, 땅콩.
뭐야, 누구야 이거? 누가 지나갔어요? 뭐야, 체포 누구야? 체포 누구예요?
나 죽을 것 같아.
체포 댕댕이 지나갔다. 체포 댕댕이, 체포 댕댕이. 댕댕이 빠진다. 댕댕이 도망쳐요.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댕댕이 오른쪽.
아, 총알 없다. 뒤에
댕댕이 나간다.
체포에 누구 누구 있나요?
댕댕이 안돼.
내려가거든요? 내려가요, 내려가, 내려가.
댕댕이 밖에 나갔어.
땅콩 있다, 땅콩 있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일칠삼 조심하세요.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수류탄 아끼다 다 죽었잖아 엔티에프들.
그냥 내려가서 시간 버텨요.
뭐야, 이거.
어차피 다 죽어가.
댕댕이 하나 밖에 나갔어요. 게이트 B로.
아, 댕댕이 밖에 있어요.
댕댕이 게이트 B.
땅콩. 레이거방 땅콩. 이거 칠구 정전한.
아, 수류탄 아끼면 안 되는데 이런데.
저 실킷 있는 분.
이렇게
저 좀 빌려주세요. 저 체력이 없어서.
이거 땅콩 잡읍시다. 그러면 땅콩 잡읍시다.
이거 보세요.
뭐 땅콩 이쪽에 있어요? 땅콩 어디 있어요? 땅콩 이쪽이에요?
피 없으신 분.
땅콩이 아까 서버실로 들어갔어요. 조심하세요.
아, 피 없어요?
땅콩 잡으러 갑시다. 저 후레쉬 있잖아. 가자 가자. 가요 가요. 땅콩밖에 없어.
그럼 들어가죠.
댕댕이 밖에 있어요. 지상 쪽에 있어.
아까 장콩 날리던데 땅콩?
가요. 땅콩 위에 있다. 가요. 후레쉬 있어. 후레쉬 있어. 쫄지 말고 가요.
후레쉬 있어요.
네, 나도 후레쉬.
쫄지 말고 가요. 여기 탄산거리 있죠. 여기 있다 있다. 어, 같이 가.
안돼.
아이고.
아이고.
어째 탈출했어요.
서버실 서버실 와줘요. 서버실 와줘요. 서버실 다 와줘.
서버실.
서버실 와줘요. 서버실 와줘요.
있는데요?
땅콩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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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서버실 서버실 빨리 와요.
뭐야, 구상구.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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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내려갔어요.
빠진다.
서버실 구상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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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ard.
서버실 댕댕이, 서버실 댕댕이.
괜찮아요? 빠져있자 이거. 다 죽었다 이거. 열쇠고리 메꿨네요 이거. 와, 탄약 없었는데 다, 다행이다.
댕댕이 위, 댕댕이 뒤에
저쪽 앱이 누구지? 앞에 댕댕이 있어요. 조심해요. 빠져있어요. 댕댕이 있어요. 댕댕이. 숨어있어요. 숨어있어요.
다들님 수류탄 주세요.
오케이.
어, 수류탄 수류탄 들어가. 네, 문 부실게, 문 부실게.
아, 수류탄 안에 빠졌어. 수류탄 안에 빠졌어. 어차피 쓸고도 있잖아.
어차피 에스씨피 있어서 시간 못 갈 거예요.
인간의 인성이 어떻게 이렇게 잔인해?
쓸고 다음 판 기다릴 수 있어. 댕댕이 잡아, 댕댕이 잡아. 댕댕이 어딨어? 댕댕이 잡읍시다. Nice. 갑시다. 어, 뭐야, 끝났네? 끝났네.
그렇게 두 번 탔는데.
쟤도 죽여서 체포 풀린 거구나.
아니, 그렇게 내가 네 명을 살렸는데 다 죽였어?
아니, 아니, 죽여서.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one.